안녕하세요. 소통하고 공감하고 힐링하는 오짱의 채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동 중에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또 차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. 어, 오늘은 글쓰기 할 때, 아, 네, 차에서 잠깐 <laughs> 시동 껐더니 소리가 크네요. 음, 글쓰기를 할 때에 어, 이제 저에게 질문이 왔어요. 어, 요새 유행하는 게 하루에 몰아서 한 번에 글쓰기가 가능하다. 하루 만에 글쓰기 가능하다. 어, 그게 가능할까요? 정말일까요? 라는 질문을 주셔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 겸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자기 성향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일이 만약에 데드라인이 있으면 바로 그 전날 일을 막 몰아서 해서 성과가 높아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저처럼 어, 날마다 조금 조금씩 미리 계획하고 미리미리 해놓는 스타일이 있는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글쓰기도 결국 자기 성향과 자기 타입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하루 몰아서 쓰시는 분들은 아마 일처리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더라고요. 데드라인이 딱 오면 바로 그 전날 다 해치우는. 그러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성향이 맞지 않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음, 하루에 한 시간 아니면 두 시간 이렇게 딱 시간을 떼어 놓습니다. 떼어 놓고 그거 하루하루 이렇게 계획대로 사는 스타일이라서 사람마다 틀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근데 대부분 작가님들이나 어, 성향이 어, 약간 소설, 소설을 많이 쓰시는 작가님들은 약간 데드라인 몰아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제가 조금 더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의 성향이 어떠한지, 나는 어느 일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자기 자신을 잘 비추어 보시고 각자 자기한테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여러분 글쓰기 어, 그냥 한 줄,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줄 쓰기부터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어, 커피 맛에 대해서 오늘은 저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. 잠깐 이제 테이크아웃해서 갈 거지만 이렇게 커피 마시고 오늘은 향기가 쓰다. 끝. 예, 그 다음날은 오늘은 향기가 쓰지만 어, 어, 나름대로 뭐, 음, 오늘은 무슨 무슨 일이 있어서 그래도 그 쓴맛이 달콤함을 더했다. 이런 식으로 한 줄에 느낌 한 줄 이런 식으로 더 보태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저, 제가 얘기하죠. 전 국민의 그 노래방을 통해서 전 국민의 가수화가 됐듯이 저는 글쓰기를 통해서 전 국민의 작가화를 꿈꾸는 오짱의 채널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글 한 줄 쓰시고 나는 어떤 타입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 늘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내일 뵐게요.